안녕하세요. 스포츠게임 좋아하는 파콩입니다. 지난 시간에 더비카운티가 카디프시티 그리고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두 번의 경기에 모두 패배하며 리그 5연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낙담하기엔 이릅니다. 다음 네 번의 경기 비교적 하위권 팀들과 치르기 때문인데요. 과연 더비카운티 이번 기회에 연패를 끊고 반등할 수 있을 것인지. 자, 그럼 버밍엄시티와의 다음 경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 오늘 근데 압박이 되게 좋네요. 애들이 드디어 좀 마음을 먹었나? <laughs> 6연패는 좀 부끄럽긴 하지. 그만 질 때 됐다. 안 돼. 막아.
맛있죠?
<laughs> 이게 너무 쉽게 거기서 뚫렸다. 페널티 박스 쪽에서. 아니, 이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뚫리면 어떡하냐. 좀 볼간수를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첫 번째로는 적절하게 압박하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좀 볼간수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또 완전 뚫렸다.
뚝배기.
오, 이 정도는 펀칭을 해줘야지. 그래야 이기지. 아니면 불안불안하네요. 아니, 2부 리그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지금 얼티밋으로 올리니까 얘들 발재간이 <laughs> 무슨 다 호날두 네이마르야. 어이씨, 또 놀래라. 이런 상황만 나오면 <laughs> 놀래 죽겠어요. 이번 작 해보면서 느낀 게 코너킥에서 골은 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확실히 기억나는 건 저희는 코너킥에서 지금 한 골도 못 넣은 것 같거든요. 먹힌 거는 너무 많이 먹혀서 모르겠고 <laughs> 일단은 저희는 코너킥에서 한 골도 못 넣었어요. 아이고, 까비. 이런 역습 상황에서 패스가 이렇게 매끄럽게 탁탁탁 떨어지니까 저게 너무 위협적이에요. Good. 스로. 야, 잘 들어갔다. 페널티? 공 먼저 건드렸나? 오! <laughs> 처음으로 이제 코너킥에서 좀 골을 넣는 기대를 좀 해봤는데, 근데 좋았다.
나이스! 그렇지! 재키찬! 나이스! 리그 4호골! 좀 절묘하게 줬다. 패스. 스루 너무 좋았다. 수비가 좀 놓쳤죠? 바로 그냥 왼발 논스톱으로 때렸는데 그대로 그냥 골대 구석에 꽂히네요. 자, 경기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1대1이에요. 역전 가자. 자, 골 넣고 또 바로 역습 상황인데 좀 이런 역습 상황을 조심해야 돼요. 요즘 경기 보면 계속 2대1로 지는데 먹히고 넣고 또 바로 먹히고 막 이러더라고요. 먼저 넣어도 먹히고. 와, 나이스! 나가야지. 그렇지. 와, 루니! 와! 스루. 좋다. 다시. 어! 아! 아, 까비. 아, 헤딩 너무 아쉽다. 아, 이거 <laughs> 이러다 지구 끝까지 뚫리겠는데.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아휴. 아, 더비 카운티와 버밍엄 시티 경기 1대2로 경기 마무리하면서 연패는 끊었는데 아직까지 지금 6경기째 끝이 좀 승이 없네요. 이제 연패 끊는데 좀 의의를 두고 다음 경기 좀 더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더비 카운티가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버밍엄 시티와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 지긋지긋한 연패 상황을 탈출하는 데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리그 순위는 지금 현재 14위를 유지하고 있고 다음 상대팀은 최하위 반슬리인데 현재 성적이 0승 2무 6패로 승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반슬리한테도 진다? 그러면은 난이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반슬리와의 경기 한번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리그 10라운드 반슬리와 더비카운티와의 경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초반부터 반슬리가 좀 매섭게 밀어붙이네요. 나이스. 좋았다. Cutback. 아, 이거 제가 살짝 늦었네요. 아, 이거 바로 좀 달려오는 친구를 보고 줬어야 되는데 또 바로 역습당하죠. 이렇게 사이드에서 달려오면은 이 풀백 선수가 따라가질 못해요.
Nope.
오, 나이스 선방.
어? 아, <laughs> 방금은 너무 자동문이잖아. 아이. Nice cut. Nice. 완전 뚫렸다. 오, nice. 그렇지! 루니. 아, 역시 믿을 건 루니뿐. 웨인 루니 선제골 기록하면서 더비카운티가 1대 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태클에 한번 걸릴 뻔했는데 그거 벗겨내고 바로 노마크 루니한테 패스. 와, 뭐야? 막아야지. 아. 오, nice cut. 오, nice. 됐다 이거. 슛. 와, 뭐지? 와, 패스하는 거 봐라 진짜. 살벌하다 살벌해. 오! 얘네 꼴등팀 맞나요? 너무 잘하는데. 와, 저 패스기를 보네. 와. 자, 막아야죠. 어이. <laughs> 반다이크 환생했나요? 벌려주고. 나 다시 들어간다. 나 nice. 접고 패스. 와, 루니. 드디어 더비카운티가 리드를 잡습니다. 와, 루니. 그는 신인가? Nice. 와, 뭐야. 자, 바로 역습 상황. 여기서 추가골 넣으면 거의 굳히죠. Nice. 벌려주고. 아, 좀 아쉽다. 주고 다시. Nice. 슛! 아! 아, 이거 너무 좋은 추가골 기회였는데 왼발에 걸리면서 아쉽네요. 자, 이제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자, 무조건 천천히 이제 뭐 하려고 하지 마. 돌리, 그렇지. 그렇지. 주고 뒤에도 한번 주고.
아이고, 오, 나이스. 다시 뒤로. 여러분, 이걸 비겁하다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비겁한 게 뭔지 아세요? 원정 팬들 앞에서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거, 그게 진짜 프로로서 비겁한 겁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 막아야 돼. 다 내려와, 빨리. 다 내려와, 빨리. 이거만 막으면 돼. 10초. 막자. 붙어. <laughs> 아니, 뭐지? <laughs> 아, 고맙다. 더비카운티 지금 7경기 만에 드디어 승리를 거두는데 성공합니다. 자, 길었습니다. 지금 거의 5연패 이후 1무 이후에 드디어 좀 팬들 앞에서 떳떳한 모습을 보이는데, 웨인 루니 2골, 재키찬이 2개의 어시스트를 하면서 2대1로 자, 더비카운티가 반슬리를 꺾게 됩니다. 근데 체력이 왜 이렇게 없죠? 아, 이거 교체. 아, 이거 체력 관리를 반슬리전에 너무 못해가지고, 아, 진짜 교체되네요. 아.